야, 이거 인학이구나.
네. 이게 우리가 지금 다꾸하는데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
예.
어. 야, 일단 일단 우리 여기 가이드 선생님들 두 분이 오신대.
저는 가끔 가사도 쓰고, 예.
그럼 미리 시켜놓자.
시켜놔야 되나요?
돈가스랑 그다음에 불치즈가스.
예. 너무 맵지 않을까요?
아이, 왜냐하면 매운 거랑 치즈랑 찰떡이야.
아, 아, 치즈가 중요한.
분명히 가이드 선생님 좋아하실 거야.
예.
그 다음에 생선가스.
비후 어때요?
비유 오케이.
비후 하나.
오케이.
예. 우리 그러면은 돈가스 나오는 동안에 이거 저희가 준비했잖아요.
어. 야, 근데 이쁜 사진 진짜 많이 나왔더라고. 저는요,
네. 풍차는 하나 가요?
풍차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형, 풍차 많이 찍었네요. 하나 고르죠.
네.
오, 이것도 좋고.
어, 예쁘다, 예쁘다.
여기, 여기 시계탑 있는데.
어, 이것도 예뻐.
어, 이, 우리, 이거 너무 좋다.
아, 이것도 추억이다.
이것도 일단은 하나.
어.
오, 되고 있어, 되고 있어.
진짜?
처리 중, 형님, 처리 중. 너무 신기하다, 이거.
오! 야, 세상이 정말 좋아졌네. 이, 이걸 인식하는 거야. 우리 회사 인식이라고 있지.
윤인식.
어허.
와. 하늘도 너무 예쁘고. 어머, 이거 어떡해. 이건 아시죠? 살짝 사선으로 해줘야 되는 거. 이렇게.
<laughs>
약간 삐뚤게. 정으로 붙이면은 너무, 형, 정으로 붙이면 옛날 느낌이 어째 너무 민자야.
옛날, 야, 너무 옛날 감성이잖아. <laughs> 알았어.
예, 살짝. 여기는 부네치아니까.
찬바람이 불던 어느 겨울날.
예. 부네치아에서 한 컷.
어.
with 영민 서현.
어.
예.
하지만 춥지 않았다.
예.
내 마음만큼은 캠프파이어. <laughs> 잃어버린 나의 날개가 어디 갔냐고 봤더니 여기 있었네. 아, 닭구.
와, 이게 하는 재미가 생기네.
어. 아, 아유, 관장님들.
안녕하세요.
아이고, 관장님들.
새로운 가이드님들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건호, 건호.
원호와 다해.
네.
별명이 뭐야?
저는 별명 건빵?
건빵, 오케이. 우리는 건빵이라고 부르지?
건빵.
어. 다혜는 뭐야? 별명이?
저요? 정답 해파리요.
정답. 아, 정답 해파리.
해파리.
아, 해파리.
어. 자, 그러면 해파리 씨와 건빵 우리
네.
네, 고맙습니다.
대표로 이거 네 조각, 너도 네 조각.
나이프가 어?
내가 해줄게.
아, 감사합니다.
음, 입 안 된 거니까 입 안 됐어.
<laughs>
하나면 되죠.
어, 감사합니다.
요거는 비후가스예요?
이렇게 해서 약간 뷔페식으로 이쪽 돈가스가 얼마나 맛있는지.
네.
음.
맛있다.
야, 진짜 색다르다. 음.
아니, 이 소스가 겉도는 게 아니라 좀 촉촉하면서
음. 일반 내가 알고 있던 소스, 돈가스 소스의 맛이 아니야.
네.
새콤 고소해요.
맞아, 새콤해요.
달달하면서도. 음.
이 생선 빼놓을 수 없지요. 이, 이 자갈치 시장에 들어가면 이 생선 구이 골목이
부산 생선 씁니까? 네.
아, 맞아요.
있어요. 아, 그래!
고등어 오천 원.
너 어떻게?
까자미.
할매집.
그렇지!
까재미도 있잖아.
빙고.
얘 뭐야?
할매지?
나랑 너무 잘 맞잖아.
거기 가서는 할매집 오천 원짜리 고등어구이 꼭 먹어야 돼.
그렇지. 까.
삼 대가 찾아온다.
그렇지. 음. 음.
또 생선이야.
음. 진짜 이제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얘들아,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여기서 이제 중구에서 가까운 데가 바로 영도거든요.
어.
이제 영도에 가서 영도대교를 타고 남항대교를 타고 이제 멋있는 영도의
어.
부산대교.
절경을 한번 보고.
와.
음.
거기가 항구잖아. 나 한 번 가본 적 있었어.
맞아요. 음. 이제 남항대교를 타고 올리면은
음.
음.
바로 남구가 나와요.
남구하면 어디냐?
광안리.
광안리!
광안리죠.
Everybody come to 광안리!
광안리! 어어!
어.
이제 광안리를 가서 광안대교 절경을 쫙 보고
아.
아따.
이제 액티비티를 한번 해볼 거예요.
뭐 지금 야
바나나 보트?
바나나 보트는 좀 철이 지났고 이제 물이 젖지 않는 카약을
가평이지 그거.
카약.
직접 노를 저어보면서 팀을 나눠서 또 암벽 등반도 해볼 거예요.
하야. 오?
요즘 클라이밍이 또 유행이잖아요.
그거 할 수 있어?
그렇지.
그럼요.
네.
어려울 텐데.
이제 클라이밍을 하러 가볼 거예요.
야, 그리고 막 든든히 먹어야겠네.
대박. 너 얘 해본 적 있어?
암벽 등반만. 한 번, 네.
진짜 해봤어 해봤어?
아, 이번 기회에 또 한번 해보는 거지.
한 번만.
원래 가이드들은 체험 잘 안 해.
네, 이제
안 해요. 자, 타고 여섯 시 반까지 얼른 오세요.
시키기만 해.
이거야 원래. 어.
이제 직접 같이 해볼게요, 오늘은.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이따 먹자, 야, 그러면.
네.
네.
아, 이거 영양 보충을 해야겠다.
네, 많이 먹어주시는 걸로.
야, 우리.
아. 자, 엄마, 이제 여기 항구제.
네, 그쵸.
어.
이쪽으로 건너편으로 보이는 게 영도예요.
네.
아, 그래.
아, 저기 이제 센터로 쭉 뻗은 산이 봉래산.
오. 내가 알기로 영도가 우리 피난민들 내려올 때 그 다리 건너서, 그치? 영도 다리.
영도다리 맞아요.
그 접혀, 그치?
네.
맞아요.
나, 얘, 나 영도 너무 사랑해.
음,
내가 더 사랑해.
아니, 내가 조금 더 사랑하는 거야.
내가 더.
조금 더.
이쪽으로 하면 케이비에스 있지 않니?
아니요, 전혀 다른 쪽이에요.
봐봐, 아유, 몰라, 몰라, 몰라.
아, 그래?
아, 근데 친구들아, 우리 딱 부산 여기 중앙역 쪽에 오니까
네.
네.
부산 온 거 같다, 또.
아, 그쵸. 중구랑 동구, 서구 이쪽이 부산 원도심이라서
음.
아, 원도심.
이제 부산의 원래 모습이 잘 간직되어 있어요.
야, 너 무슨 걸어다니는 교과서니? 몇 페이지야? 시험 범위야?
야, 얘 뭐야? 너 뭐야?
빨리 얘기해줘. 시험 범위면 외우게. 시험 범위 아니야.
아니, 말투도 거의 가이드야.
가이드야, 진짜.
야, 또 연기를 배워갖고, 이제 또, 어, 이입이 됐어, 가이드에.
이제 지금 보이는 데가 부산의 이제 명물 영도대교인데요.
어? 어.
영도대교는 피란민들의 그런 아픔이 굉장히 많이 서려 있는데 이게 또 신기하게도 두 시만 되면 다리가 들려요.
어.
이제 들려?
오, 러, 런던 브리지처럼.
네.
영도는 중고등학교 이제 그 국사교과서에 나오는 신석기 시대 유적이거든요. 영도 여기가.
야, 얘네 뭐야?
어, 그래?
네.
동삼동 패총이라고
동삼도 패총이 있었던 곳으로 유명한 곳이에요, 영도가.
패총?
네.
패총이 뭐예요?
조개로 이렇게 만든 가면 같은
아, 조개 패자.
네.
거, 네.
어.
조개 액세서리라고 하죠.
오.
그리고 또 피난민이 사는 곳, 선원이 많이 사는 곳으로도 유명한 곳이 영도예요, 바로.
아.
요, 요로 들어가면 깡깡이거든.
네.
이쪽 라인 타면 깡깡이.
아, 깡깡이 마을 그 배 수리하는 깡깡에서
맞아요,
맞아요.
그니까 나 그 봤어요.
맞아요.
요쪽으로 들어가시면 바로 깡깡이
네.
바로 깡깡이 마을이에요.
마을이에요.
아.
아, 아직도 있어요, 깡깡이 마을이.
네.
네.
배가 있으니까.
이제 우리나라 최초의 근대식 조선소가 있었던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 배 표면에 녹슨 표면을 이제 망치로 깡깡깡 때린다고 해서 깡깡이 마을이라고 불리게 되었어요.
어. 그렇지. 아, 깡깡. 아, 그래서 깡깡이 마을이구나.
네.
영도가 한 삼 년 전부터 굉장히 볼거리가 많아졌어요.
네.
맞아. 여기도 핫플이지.
갑자기 확 뜬 곳이 영도예요.
네, 약간 힐링 도시 느낌.
네.
이제 여기서 우회전을 하게 되면은 흰여울 문화마을이라고 있는데요.
어.
흰여울?
네, 흰여울.
네.
봉래산 기슭에서 물이 이렇게 내려오는데 여러 갈래로 이렇게 굽이쳐 내려오는 모습이 눈이 내리듯이 확 이렇게 내린다고 해서
어. 어. 어.
그래서 흰여울.
어.
네.
흰여울. 그래서 거기서 변호인도 촬영했고요.
아!
오.
나 거기 커피숍 한번 가봤다.
나도 거기 갔어서 거기 그림 마을들 있잖아.
네.
맞아요, 맞아요.
어.
그림 되게 벽에 되게
맞아, 벽화
네.
예쁘게 그려져 있네, 벽화.
이렇게 뭐 범죄와의 전쟁.
아, 벽, 그림 마을이래. 벽화 마을, 그림 마을.
아예 틀린 건 아닌데.
어.
예.
어, 그래, 얼핏 얼핏 기억이 나네, 내가.
맞아요.
야, 여기는 무슨 이거
롤러코스터처럼 돼.
이거 완전 뺑글뺑글뺑글 돌아서 가요.
어.
이게 개, 개통 당시에는 굉장히 많은 논란이 있었어요. 안정성 문제로.
네.
뺑뺑 도는데 사고가 나지 않겠느냐.
어.
근데 이제
우와, 나 이거 처음 타봐.
네.
그쵸.
우리가 보는 이거 롤러코스터네.
근데 되게 좀 독특한 모습이라서 부산의 또 명물로 자리 잡았어요.
와.
이게 뺑 돌면서 전체 view가 다 보여요.
나 이런 고가 처음 봐.
자, 팀을 어떻게 나누실까요? 액티비티를 좀 나눠서 해야 되는데.
아, 둘둘 나눠서 할까요?
네.
저는 이제 바다 사나이 아니겠습니까?
네.
저는 또 팔월 달에 태어났고 물 하자를 써서 저는 카약으로 가겠습니다.
그럼 다이 학생은 누구랑 편을 먹을래요?
저는
다 상관없어요, 저.
저는 하하. 저는 하하.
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럼 제가 지조 형이랑 팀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분이 그렇게 좋지는 않군요.
<laughs>
다혜씨, 우리 이거 뭐 많은 그 인터넷으로 소, 송출되는 방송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 기회를 드릴게요.
네? 네.
자, 하하 지조, 지조와 하하 중에서 어떤 사람과 팀을 꾸리고 싶으세요?
하하. 하하.
저기 앞에 좀 세워주세요. 저 그냥 예, 택시 타고 가겠습니다.